쓰러진 곰들을 보며 당황하고 있는 키자루.
誰か来た。強えのが。
견문색으로 키자루를 느낀 루피가 걱정하고 있었을 때 센토마루는 키자루와 싸움이 붙어버렸는데요.
まさかキザルが相手とは。その戦いは酷すぎる。
미안하다는 베가펑크의 사과가 이어지면서
悪いなおじき、約束したんだ、麦わらのルフィと。
언제부터 해적편이 되었냐는 키자루의 핀잔 속에 그리운 과거가 공개됩니다.
装置が役に立てばいいが。
키자루와 베가펑크는 야생곰 퇴치 임무를 맡게 되었지만 우연히 마을에서 쫓겨난 어린 센토마루와 마주치게 되었는데요.
これをやったのはお前か。
そうだ、相撲で勝った。
센토마루의 재롱에 키자루는 자신도 모르게 미소 지으면서
可愛かったね。
おじき。
おじきって。
소중한 친구를 죽일 수밖에 없게 된 키자루는 남몰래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죠.